그러면 이진숙 방통위원장님을 국무회의에서 참석 배제하는 그런 조치도 검토하고 계십니까?
뭐 그 부분은 여러 다양한 방법들 그리고 뭐 그 검토를 한다 안 한다란 아직은 논의조차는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진숙 방통위원장 같은 경우는 의결권 없고 발언권 있지만 발언권은 한편으로 주재하신 대통령께서 발언권을 부여할 때 발생하는 거기도 하죠. 그런데 지금까지 모든 국무회의에서 발언권을 그냥 허용했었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 가지 일종의 비공개 회의 내용이 먼저 노출이 돼서 일종의 방송통신위원장과 관련된 부분만 개인정치에 활용이 된다라거나 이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좀 개인적 생각입니다만 고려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리고 참석은 저희가 외청 보고도 지금 받았지 않습니까? 어제처럼 참석에 대해서는 정해진 바는 없습니다. 특히 이제 의결권이 아닐 경우에는 그래서 그거는 조율 가능한 대상이다라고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